안녕하세요 여러분, 마법의 펭귄입니다. 자, 여러분들 아까 아까 아트박스편에서 쇼핑을 하고 끝냈죠? 이렇게 쇼핑을 했고요. 네.
이 서랍장에
그 다음에 이 서랍장, 이렇게 윗면이고요. 서랍장이에요, 서랍장. 잘 보고 타야 돼, 에스컬레이터. 안 보면 네, 칠 층까지 갈 겁니다, 저희는.
칠 층까지 가야 되잖아.
현재 몇 층이야? 사 층.
사 층입니다, 사 층. 여러분, 여기 밑에 보면은, 야,
딩딩딩 사 층입니다. 네, 밑에 보면 너무 무서워요.
고소공포증 걸리고.
아, 저기, 아, 고, 제가 고소공포증이 아주 심해서 너무 무서워, 지금.
자, 올라갑시다.
저는 그리고 빨간 펜 두 개를 샀습니다.
네.
요걸로 여러분이 막 빨간색으로 이름 써달라고 하면 안 되고, 이제. 아, 네.
송점용, 곧 있으면 계약입니다. 그렇죠.
곧 있으면 계, 계약이에요.
안 돼.
제가 곧 요, 요 펜으로 혹시 그 번개장터 그리고 제 앨범이나 포카 구매해주시는 분께서는, 분께는
이걸로 손편지를 써가지고.
손, 아예 손편지 쓰면 큰일 나고, 여러분들 원하는 물구를 말해주시면은 요걸로 제가 직접 손글씨로 예쁘게 써드릴게요. 그래가지고 포장해가지고 택,
님 손글씨 예쁘나요?
어, 그렇진 않지만 최대한 노력해서 쓰겠습니다. 최대한 노력해서.
나중에 제가 써드릴게.
도착! 저기 도착했어요, 벌써. 수다 떨다 보니까 금방 왔네.
갑시다, 빨리.
빨리 갑시다.
저쪽, 저쪽, 저쪽.
No no. That.
거기 나와.
저기.
네?
저기.
카페, 아이스크림. 어, 아, 저기구나. 아, 저기네.
자, 여러분들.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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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까 초록색 거기 왔습니다.
예, 초록색. 크로마키. 자, 여러분들. 와. 여러분들, 크로마키 찍었던 벽이 이겁니다. 크로마키. 우리가 돌아왔다.
이게 뭔지
짜잔.
그게 뭐야? 아, 또
어, 또, 또, 또장. 아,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거 아까 샀던 거.
몇 원이냐면,
아까 샀던 것도 있고요. 자, 그러면은, 좀 이따가, 네, 어디 갈 때 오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안녕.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다음에 더 재밌는 그, 공방 영상을 찾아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
몰래 체험하는 거.
띠로리.